없어. 이거 없는 게 있었었거든. 어? 일단 이렇게 머리를 어. 자, 물을 묻힐게요.
뭐지?
이게 스프레이를 미스트로 하지 않아도 되고 물로 해도 되지만 지금 제가 어, 스프레이가 없는 관계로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미스트를 뿌릴 때 꿀팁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데 어, 원래 떨어지기 때문에 뿌릴 때는 이렇게 뿌렸나요?
얼굴 안 가게? 어, 그건 것 같아.
하고 손으로 이렇게 밑을 그리고 두피를 이렇게 바디바를 이렇게 적셔요.
안 어두워?
다시. 그래서 자, 여기 오는데 그래서 비교해주면 돼. 보여, 설명해주고.
아니, 저, 저 선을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가- 하면 안 돼?
음, 이렇게
내일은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 동 이 차 도장공사 작업과 실내복도, 비상계단, 승강기 홀 내부 도색 작업을 진행합니다. 세대 창문을 꼭 닫아주시고 작업하는 동지상에 주차된 차량은 다른 장소로 이동하여 주시고 실내 복도 및
끊고. 음. 이걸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잘 안 넘어가면 여기 이렇게 풀칠하면 잘 붙네.
음,
그래서 이렇게 하고 넣어주세요.
귀엽다, 저 팁.
응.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네. 머리에 사실 양에 맞춰가지고 하면 되겠지만 이만큼 하고 아이스댄서 이만큼
샴푸보다 적게 하라고 했어.
거나 물을 조금 섞어주면 좋거든?
아, 그래, 뜨거운 물 넣더만.
아, 어, 뜨거운 물을 넣어도 되고 미스트를 좀 뿌려도 이게.
지원 사장님은.
그냥 딱 염색하듯이다. 맞지? 염색 딱 이렇게 말한다. 어, 맞아.
이제 거품.
이제 거품이 막 이렇게 생기죠?
응.
그냥 이게 시원한 냄새가 난다.
음.
응.
옆에서.
내가 시원하다.
어. 아, 바디바도 내가 좋아하는데 이건 더 좋다.
어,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 만져주는 게 좋대.
오, 요, 잘한디.
근데 이거를 잘하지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손톱을 긁으면 두피가 상하잖아. 그래서 그럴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고 이렇게 손 해고 여기, 여기로 해야 되거든?
그치. 음, 음,
힘줘서.
신기하네.
뼈 쪽, 뼈 쪽.
응.
그 그녀이 그랬다 어제.
응. 이거는 그냥 천천히 맞지? 이렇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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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부위, 여기 부위, 여기 부위가 여기, 여기로 모이게 하면 된대.
어, 두, 음, 음. 아, 기, 기록, 뭐지?
파파야?
꽃이 아니었지 거의. 와, 이 진짜 이만했다. 이런 느낌 아니로. 와, 씨. 여기 보면은 여기 뼈가 있대. 내만 있다 그거. 내만 튀어나오고. 야, 없는 사람 많다. 여기 이렇게 살짝 뿌리고.
이건 삼 센티미터 반경이라 생각하면 되고, 칙칙 두 번 뿌리고 이렇게 묻히고 묻히고, 그리고 여기 옆에 또 한 삼 센티미터 넘겨서
칙 뿌리고. 어, 나 진짜 춥다. 계속 싸해. 춥다고? 왜 계속 싸해? 아, 이거 진짜.
네, 여기서 이거를 눌리면 안 되고 완전 천천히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그냥 집어넣는다.
음,
이 영양제를 그냥 집어넣는다 생각으로 완전 천천히
음. 사장님 그때 보니까 되게 빨리 하던데.
이쪽으로 모아주면 돼.
음.
음. 됐다. 이런 식으로. 자, 수행해. 말해도 상관없어.
와이, 와이파이로.